안녕하세요. 헤이썸머입니다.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추천하는 바이레도의 발다프리크 닮은 향 리뷰하겠습니다.
Michael Kors. Sexy Amber.
섹시 엠버는 바이레도의 발다프리크를 좀 더 silky하게 만든 것 같은 톤 높고 powdery한 베이비 파우더 향입니다. 바이레도의 발다프리크가 파인애플 통조림 향의 fruity한 달콤함이 부각된다면 섹시 엠버는 통조림 향을 덜어내고 바닐라와 톤 높은 베이비 파우더를 부각시킨 달콤한 듯 silky한 향입니다. 발다프리크의 잔향이 통조림의 달콤함이 tone down되고 머스크가 부각되며 포근하게 마무리된다면 섹시 엠버는 베이비 파우더의 톤 높은 달콤함이 잔향까지 부각됩니다. 킬리안의 화이트 플라워가 강조된 silky한 향인 나랑잘레 같은 느낌의 꽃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십 대 이상 남녀 공용 사계절 향으로 무방합니다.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. 떠오르는 이미지는 배우 한소희님입니다. 섹시 엠버는 오십 밀리리터에 십만 오천 원이며 할인가로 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. 올리브영에서 편하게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